먼저 코토 마리코의 신작입니다. 이 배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작품이 좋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5년만 빨리 데뷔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배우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미토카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잘생긴 연하남이랑 해서 몰입이 잘 돼서 좋았습니다. 저는 코지마 미나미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 별로이지만 2011년에 데뷔해 14년 동안 활동한 배우라 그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품도 일대다수라 별로였습니다. 잠깐 텀이 있는 동안 성형을 한 것 같습니다. 육덕의 단발머리를 좋아하시면 추천합니다. 카토 아야노는 괜찮은 배우입니다. 작품에서 일대다수이고 나이든 배우에게 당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별로입니다. 살이 찌고 육덕해져서 더 예뻐진 나나미 티나입니다. 마돈나의 대표적 시리즈인 여비서물답게 토오루 아재한테 당하는 내용입니다. 육덕을 좋아하시면 한 번쯤 볼만한 작품입니다. 작품 자체는 무난한데 2006년에 데뷔해서 재복귀한 배우라 올드팬들을 위해 소개하겠습니다. 얼굴 무난하고 몸은 자기 관리를 잘한 것 같습니다. 호조마키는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미시 배우입니다. 작품도 무난했고 다 좋았지만 젊은 남배우가 아니라서 아쉬웠습니다. 마돈나의 라이징 배우 시노하라 이유입니다. 작품 자체는 소품물이라 개인적으로 별로지만 앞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레나는 괜찮은 배우인데 이번 작품은 진짜 별로입니다. 카메라 앵글도 이상하고 가슴에 체인을 걸지 않나 비추합니다. 자기 관리는 진짜 잘한 배우입니다. 일대 다수에게 당하는 걸 좋아하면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나이는 들었지만 여전히 이쁜 배우입니다. 나이는 50대이지만 작품 후반에 분수를 시원하게 나오는데 건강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보입니다. 40대, 50대 새끼를 대표하는 배우입니다. 이번 마돈나 중에서 제일 강추하는 작품입니다.
가끔 서양 배우같이 적극적인 걸 보고 싶을 때 보는 배우입니다. 남배우는 제가 좋아하는 하야시가 나와서 더 몰입이 잘 되었습니다. 이번 마돈나는 정말 괜찮습니다. 작품들도 대부분 좋았고 추천작은 제2화 426, 로 401, 로 402가 제일 좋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큰 힘이 됩니다. 영화와 드라마는 티플파이를 이용해주세요.